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하나님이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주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임마누엘 천국 복음이 민족에게
민족에게
남들이 위하여 온 세상이 전파드리니 기억끝이 보여.
전파.
마태복음 24장 24절 말씀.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임마누엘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 아멘.
예인이 안녕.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아니야, 나 나오게 하는데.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네가 나온 거야.
예배는 하나님 만나는 시간. 예배는 시공간이 초월되는 시간. 예배는 237 나라 모든 문 여는 시간. 예배 성공, 인생 성공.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사랑하는 택한 백성들에게 신앙 고백을 하게 하시고 성삼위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우리들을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만큼 모든 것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들에게 주신 큰 은혜 속에 이 예배 속에 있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한 주 동안 저희들에게 방향과 목적을 향해서 기준도 수준도 표준도 오직 하나님 것으로, 하나님 뜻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모든 걸 주관할 수 있도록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소중한 후대들을 주시고 이 시대의 리더자들과 이 시대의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데 이미 요셉처럼 하나님이 먼저 보내주시고 또 세우시고 또 일으키실 것인데 이 모든 것에 믿음으로 예배 시간을 통해서 아멘으로 합답하고 그 믿는 순간순간부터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 후대들이 시대에 답이 없고 시대에 너무나도 아버지 어둡고 깜깜하고 정말로 미래가 없는 이 시대에, 소망이 없는 이 시대에 우리 후대들을 어릴 적부터 말씀 속에서 이미 준비하시고 계시고 이미 양육하고 계시고 이미 지도자의 길로 인도하신 주님, 모든 영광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이 밖에 나갔을 때는 이 아이들의 길에 아버지 리더자가 되고 모든 삶의 지도자가 되고 모든 삶 속에 살린 자들이 되어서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앞으로 바로 인도하여서 정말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처럼 아버지 택한 백성들이 정말 저 하늘 빛과 같이 우리 후대들 통해서 생명 인도할 수 있는 그 축복 속에 우리 후대들이 어릴 적부터 이 말씀에 각인되고 또 아버지 기도로 체질되고 이제 전도로 완전히 복음의 뿌리를 내려서서 이 아이들 때문에 가는 곳곳마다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령 역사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 주실 우리 사모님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오력으로 말씀 주실 것인데 아버지 저희들에게 하나님 주신 이 은혜를 다시 한번 회복하면서 다시 준비하는 단계가 되어서 어느 곳에 가든지 제일 가까운 곳이 우리의 선교지가 되고 우리의 현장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사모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한마디 땅 떨어지지 않고 우리 렘넌트 후대들 속에 생각 속에 마음속 영혼 속에 깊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 자리 참석하지 못한 우리 귀한 생명들이 있습니다. 그 어린 양들 가정가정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이 시간에 시공간 초월하신 보좌의 축복을 함께 누리며 함께 깨달으며 함께 하나님의 계획을 찾을 수 있는 그 속에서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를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 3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선생님 한번, 주인공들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내가 간구하노라.
이 시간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아멘. 이 시간 그리스도와 오력이라는 제목으로 사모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아멘.
얘들아 안녕. 난 텍폴이야. 내 친구 이준서, 이민기, 최유근, 박하은, 재승이, 다윤이, 다민이, 사랑이, 규현이 잘 지내고 있어? 아니에요. 안 잘 지내요. <laughs> 왜 그런지 알아요? 명문 하나렘이 방학을 했어요. 부지초도 방학을 하고 아이들이 이상해졌어요. 나 예배 시간에 앉아있기 싫어이. 아침에 안 일어날 거야. 너무 더워 덥다고. 혹시 이렇게 살고 있는 Remnant 있어요? 밥 안 먹을 거야. 그거 있어요? 없지요. 그래서 이번 주 제목이 그리스도 오력이에요. 오력. 하나렘 갈 때마다 내가 아는 친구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도 하나렘 가? 하기 싫어. 내일은 무슨 요일이야? 하나렘 가? 모레는 무슨 요일이야? 하나렘 가? 그 말은 뭐예요? 하나렘 가기 싫다는 말이에요. 굳이 초 가기 싫다는 말이지. 그루터기 237 가기 싫어요 하는데 아이들은 몰라요. 가기 싫은데 안 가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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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지는 거예요. 언약은 세계복음화 Remnant 리더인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60조 개의 세포가 있는데 이 세포는 리더로 각인되지 않고 인생 실패하는 각인이 자꾸 심겨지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각인을 뿌리채 바꾸는 하나렘 237 나라 어린이집 구지초 지교회 가야 되는 거예요. 서밋스쿨. 그 말씀으로 우리 한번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잘 보세요. 우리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예쁘게 지어 놓으셨어요. 아름답게. 엄마 아빠들도 허허허 이렇게 웃도록, 아빠들도 허허허 이렇게 웃어도 가정이 되어지도록 지어 놓으셨어요. 그런데 우리 삶은 그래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슬퍼요. 엄마는 엄마대로 화나고, 아빠는 아빠대로 화나고, 날씨도 찌고, 렘넌트들은 엄마랑 아빠랑 하루를 시간 보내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더 많이 울어요. 더 많이 화내요. 돈 많이 썼는데 가족은 더 행복하지 않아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이거 보세요. 사람은 가만 놔두면 나에 휘둘려요. 내 마음대로, 편한 대로, 돈 따라, 성공 따라, 내 생각대로 휘둘리니까 행복하지 않게 돼요. 그 뒤에 속 있는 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거. 이거 쉬운 말로 하면 지 마음대로 하는 거야. 하나님 말씀대로 안 하고 지 마음대로 하니까 안 행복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를 고쳐주셔야 돼요. 어떻게? 그리스도가 나의 선지자가 되셔서 내 마음, 내 생각, 우리 가족들의 마음, 생각을 전부 다 하나님하고 통하도록 길을 열어주셔야 돼요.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나의 참 선지자입니다. 진짜 필요해요. 또 그리스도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위해 제사장 일을 해주셔야 돼요. 제사장 일은 이거 보세요. 이거 묶여있는 거 있지요? 이 쇠구슬. 이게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에 묶여서 실패하고, 또 잘못된 어릴 때부터 각인된 잘못된 가정 가문의 거에 묶여서 실패하는데, 이 저주 재앙의 쇠사슬을 끊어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나의 제사장 되어주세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이 오셔서 왕의 일을 해주셔야 돼요. 이건 뭐예요? 사탄. 지금도 꼬물꼬물꼬물 다니고 우리 집도 기어다니고 내 마음도 기어다니면서 못된 짓 해요. 어두움, 저주, 재앙으로 운명으로 끌고 가요. 뭐 렘넌트 리더의 삶이야. 너 먹고 싶은 대로 해. 자고 싶은 대로 해. 이러면서 1년에 한 번 나오는 그 황금 같은 연휴를 어두움에 휘둘리다가 끝나게 해요. 그 사단을 누가 끊냐 하면 예수님이 오셔서 사단의 일, 불신앙의 일, 마귀의 일, 이간질하게 하는 일, 분쟁하게 하는 일, 시간 많이 나면 하나님께 예배 많이 해야 되는데 걱정 더 많이 해요. 내년에는 어떻게 살지? 내후년에는 어떻게 살지? 그 황금 같은 시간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우린 그리스도 진짜 필요하지요. 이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따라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아멘. 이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그리스도 다스리는 것이 기본이 되고, 이번 주에 우리가 회복할 것은 오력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력. 이 오력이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어떻게 회복하는지 볼게요. 첫 번째, 날마다 아침마다 일어나면 영력. 영력은 예배하는 거예요. 이렇게 코 누워서 자다가 일어날 때는 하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코 누워서 자다 일어날 때는 잘 잤다, 하나님이 새 힘 주셨다 하고 오른쪽으로 한번 띵굴 띵굴 해서 키 쭉 키워주고, 또 왼쪽으로 띵굴 해서 키 쭉 키워주고, 이렇게 하고 누워서 팔 흔들고, 다리 두 개 하늘로 올려서 번쩍번쩍 흔들고, 다리 내려서 엉덩이 톡톡톡톡 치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연습해볼게요. 잘 잤다 시작. 잘 잤다, 하나님 새 힘 주셨다. 오른쪽으로 딩글, 왼쪽으로 딩글, 팔 흔들고 다리 흔들고 엉덩이 톡톡톡. 네, 그렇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일어나고 나면 제일 먼저 묵상책 하는 거예요. 묵상책 많이 했나요?
묵상책 많이 했는 사람은 여기 스티커 많이 붙어 있겠지요. 지금 10개 넘게 붙어 있어야 되죠. 이거는 교회 새 책이어서 안 붙어 있는데 친구들 책엔 다 붙어 있어야 돼요. 묵상책에 7가지 여정의 중요한 테마를 가지고 엄마랑 한번, 또 밤에 잘 때는 또 엄마나 아빠 또 한 번 해서 묵상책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영적 서밋. 이렇게 시작해야 돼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 풀기 하고 묵상책. 두 번째는 또 있어요. 하나님 주신 달란트 발견돼야지. 하나님 주신 달란트 있어요. 달란트 발견해서 그게 나중에 직업도 될 거예요. 그리고 한번 살고 났을 때 인생의 작품도 남길 거예요. 근데 이 달란트는 잘 몰라요. 이건 엄마 아빠가 들려주셔야 돼요. 하루에 한 번은 렘넌트 7명에게 주셨던 달란트. 다윗도 있고 요셉도 있고 사무엘도 있고 많이 있지요. 그걸 동화로 들려주세요. 길게 하면 안 들어요. 짧게 1, 2분 안에 할 수 있도록 이거는 엄마랑 아빠랑 꼭 달란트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면 <clears throat> 자, 피아노 선생님 자리에 앉아주실래요? 그 다음에는 이제 호흡 운동이지요. 호흡 운동 집에서 하고 있는 사람 있어요? 자, 나와보세요. 나오세요. 하은이도 나오고 민기도 나오고 유건이도 나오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합니다. 하나, 둘, 셋, 위로 그리스도, 옆으로 그리스도, 밑에서 위로 그리스도, 그리스도, 앞에서 뒤로 그리스도, 그리스도, 흔들흔들, 흔들, 흔들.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인. 흔들 흔들 흔들. 한 번 더. 예수 그리스도 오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오늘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 오늘의 주인.
주인, 예수 그리스도 오늘의 주인, 하나님께 영광. 맞아요. 이렇게 길게 호흡하면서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오늘의 주인으로, 오늘 해야 될 일의 주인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걸 긴 호흡과 함께 같이 한번 해보세요. 이거 다 잘 되고 있나요? 이거 잘 되고 있어야 선생님이 다음에는 또 앉아서 하는 것도 가르쳐 줄 수 있어요. 호흡을요, 들이쉴 때 1초, 2초, 3초, 4초, 5초쯤 되면 좋아요. 내쉴 때는 또 1초, 2초, 3초, 4초, 5초보다 더 길게. 잘하는 친구는 들이쉬고 나서 멈춰! 멈출 수 있어요. 멈출 수 있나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 멈춰! 내쉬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주인. 잘하는 친구는 중간에 멈춰! 하는 것도 한번 해보세요. 점점 할 거 많으니까 또 배워줄게요. 그리고 우리 전도자의 교모들은 집에서 이거예요. 헌금. 헌금은 어떻게 하면 좋냐 하면요. 집에 쟁반에 선생님 교회에서 주신 4대 헌금통 있지요. 그리고 작은 예쁜 컵에 엄마나 아빠나 할머니나 누가 오실 때마다 동전을 많이 모아놓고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건축헌금 쨍그랑, 11조 쨍그랑, 성경헌금 쨍그랑, RUTC 쨍그랑 이렇게 하면 돼요. 예배 시간에 하면 좋은데 예배 시간에 하면 잊어먹을 수도 있으니까. 아빠도 일어나면 그리스도 성령 충만 이렇게 쨍그랑 쨍그랑. 엄마도 11조, 성경헌금, 건축헌금, RUTC. 다음에 우리 렘넌트들도 11조, 성경헌금, 건축헌금, RUTC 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 하면 앞으로 우리가 돈을 많이 벌 건데 그때마다 11조, 성경헌금, 건축헌금, RUTC를 구분하는 습관을 기르는 거예요. 이걸 지난번에는 보니까 어떤 유대인들은 삶에서 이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도 저렇게 헌금을 하면 너무 쉽겠다. 우리 전도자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묵상책하고 호흡 운동하고 헌금하는 것도 습관 가지세요. 그리고 네 번째, 소중한 만남의 축복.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내가 전도자니까 옆에 있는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을 말로 상처 주면 B. 근데 어떻게 축복할까?
축복의 말 할 수 있나요? 유건이 축복의 말 할 수 있나요? 준서 축복의 말 한번 해보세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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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일단 그리스도 주인으로 영접하고 따라합니다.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그리고 상황을 하나 붙이면 돼요. 예를 들면 예수님 민기가 울어요. 예수님 민기의 주인 되세요. 또 배가 너무 아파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예수님 배가 아파요. 예수님 내 배에 이 병에 주인 되세요. 이렇게 축복의 말에서 나도 살리고 다른 사람 살리는 전도자 되기를 바랍니다. 미션 5개예요. 이거 해야 돼요. 그리고 엄마 아빠 휴가라고 아침에 해 뜨자마자 해 질 때까지 놀러만 다니면 안 돼요. 그러면 리듬이 다 깨어져요. 그래서 일어날 때 규모, 잘 때 규모, 그리고 이 시간표들을 딱 가지고 나머지는 우리 아이들에게 눈 열어주는 인턴십의 현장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전 세계 렘넌트가 오프라인으로 모이는 WRC가 있어요. 그 응답의 흐름 속에 우리 렘넌트들의 발이 쏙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할게요. 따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생활 속에서 오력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리스도 안에 영력, 지력, 재력, 경제력, 인력, 오력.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3서 1장 2절 말씀 아멘.